본 말씀을 통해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의 축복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햇빛 아래서 땀을 흘리며 곡식을 심고 가꾼 농부에게는 추수 때에 결실의 복이 주어집니다. 반면 게으름을 익힌 자들은 결실의 때 빈손에 되고 말 것인데, 결국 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 결과에 있지 않고 그 과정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땀 흘려 일한 것 그 자체가 복인 겁니다. 우리가 주의 법을 사랑하는 것도 그 자체로서 이미 우리에게 축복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그 주의 법을 사랑하고 아끼는 자들에게 열매와도 같은 복을 더불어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주를 사랑하며 주의 말씀을 아끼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복을 주시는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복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주의 말씀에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길이 있으므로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귀하게 여기고 또 가까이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더욱 크게 나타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서 모시는 것 자체가 성도의 큰 복인 겁니다. 우리가 만일 주의 법을 버리고 멀어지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은 희미해질 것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둡고 악하고 죄에 속한 이 마귀의 본성이 드러나고 말 겁니다. 163절에서 내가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우리 안에 이 거짓과 주의 법이 동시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의 주의 법도를 따른다는 것은 그 반대되는 것을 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을 미워하며 또한 거짓을 싫어하고 거짓 아비는 마귀라고 했기 때문에 모든 거짓된 것을 버리고 미워하고 싫어해야지만이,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로 바르게 나가는 겁니다.
세상의 미혹과 이 마귀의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겠는가? 그 이겨내는 방법이 바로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의 영적 분별력이 생김으로 우리를 미혹하는 그 마귀의 얕은 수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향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다가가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멀리서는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의 깊은 속성을 발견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한 그 즐거움 때문에 더욱 주를 찬송하고 기뻐하는 겁니다. 164절에서 주의 의로운 규례를 인하여 내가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7차례 시간을 정해놓고 찬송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규례를 발견하고 그 말씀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뜻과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이것을 발견하여 매일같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멀리서 보는 것과 가까이서 보는 것은 사뭇 다르게 되는데, 사실 세상에 속한 모든 것, 사람이 되었건 뭐가 되었건 이 세상에 속한 것은 가까이 가면 갈수록 흠이 많고 부족한 것 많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아름다우시고 더 기쁘고 그 만족과 감사와 찬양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또 그 속성을 닮아갈 수 있는 큰 복을 주신 줄 알고 오늘도 우리가 그의 말씀을 특별히 사랑하고 아끼고 귀하게 여김으로 우리는 그 반대되는 거짓 것을 다 미워해서 버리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인해서 오늘도 최소한 7번은 주를 찬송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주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어떠한 복을 주시는가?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므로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힘과 소망을 주시는 겁니다.
그 방편이 무엇인가? 바로 자신의 말씀을 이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큰 문제가 있고 시험이 있어도 그 자체를 없앨 수는 없지만 주의 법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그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겁니다. 그것이 곧 우리 성도의 평안입니다. 165절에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부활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주신 첫 메시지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움과 낙심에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신 겁니다. 우리를 답답하게 하고 심히 근심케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그 일 자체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고 버릴 수는 없어도 우리가 그 일에 아무런 마음의 장애를 입지 않고 지장 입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장애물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는 없을지라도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발 아래 두면 그것은 마치 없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이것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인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마음에 쉼을 얻지 못하는 자들은 주의 평안이 임할 때까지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억하고 더 사랑해야 됩니다. 주께서 약속하신 평안은 그냥 평안이 아니고 큰 평안, 큰 평안. 이 큰 평안 안에 들어가지 못할 문제가 하나도 없고 또 뛰어넘지 못할 장애물도 하나도 없는 겁니다. 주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맡기고 나의 염려와 그 근심 따위가 주 앞에 어른거리지 아니하도록 깨끗이 치우고 버려서 그 말씀 안에서 자유함과 담대함을 얻으며 큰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주의 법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큰 평안을 가지고 그 기쁜 마음으로 저를 찬송하며 살아가는 한 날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